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5월 15일 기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재운에 해당하여 시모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을 하게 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시모덕으로 경사가 있고 시모의 사업이 잘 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정재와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우의 도움으로 재산을 증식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합자하여 돈을 버는 운입니다. 정재와 겁재운에 해당하여 여형제나 종업원의 도움으로 또는 여형제의 대부나 은행 대출로 사업을 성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도화살운에 해당하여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도화살운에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는 운입니다. 대기 자금이나 상속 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도화살운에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운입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정재 도화살운에 시모덕으로 돈을 벌거나 향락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비견 도화살운에 재물을 모으는 경제적 수완이 있고 남자가 따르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재운에 과욕을 부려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할 수 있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비견과 겁재가 많으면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나의 정부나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시모와 모친의 불화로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하고 공직에서 퇴직할 수 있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는 운입니다. 정재와 비견운에 내가 외정을 하거나 보험이나 화장품을 팔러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하나 재정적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곤궁한 처지에 놓일 수 있으며 월주 정재는 시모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재와 겁재운에 해당하여 고집스럽고 포악한 겁재로 인하여 돌발 사고나 교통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재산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시모의 질환으로 지출하고 강도나 절도나 사기나 남편의 처부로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친우나 육친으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고향을 떠남으로 주업을 계승하지 못하고 겁재운의 재난이나 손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도화살운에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고 어릴 때 도화살운을 만나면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여자는 비견과 겁재가 많거나 관성이 많으면서 합을 이루면 음란해질 수 있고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도화살 사주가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재성이 많으면서 도화살을 보면 주색으로 몸을 상할 수 있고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비견 도화살 운에 형제나 친구로 인하여 파산을 하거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감정을 지나치게 표출하기도 하며 허영과 낭비가 심하고 질투와 시기가 심한 운입니다. 겁재 도화살 운에 남편이 바람을 피거나 남편을 빼앗길 수 있고 감정을 과격하게 노출하거나 질투와 사치가 심하고 방탕하거나 색욕이 있는 운이며 상관을 보면 이성을 갖는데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도화살이 고초살을 보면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타인의 방해를 받을 수 있고 여명은 출산 시 사망이나 난산을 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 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하는 운입니다. 도화살 운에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